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에 가득 넘치기를 기원드립니다. 코로나19가 우리 일상을 바꿔놓은 지 6개월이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느끼고 우리의 바쁜 삶도 조금은 뒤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더더욱 예배에 대한 소중함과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뒤돌아보는 매우 소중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코로나19가 쉽게 물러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의 현장 예배와 인터넷 가정 예배를 계속 지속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려운 중에도 인터넷 가정 예배를 통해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믿음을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얼굴을 대면하고 드리는 이 현장 예배도, 가정에서 드리는 인터넷 가정 예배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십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변함이 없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 은석 공동체의 사랑 또한 변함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보고 싶은 마음 너무나 크지만 그 마음을 가슴에 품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무더운 여름철 건강 조심하시고 휴가철에 행복하고 기쁜 휴가 보내시고 여러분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 가득 넘치기를 기원드립니다. 사랑합니다.